자, 오늘의 시사평론가 리엘파트너스의 이승기 변호사 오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예, 안녕하세요.
예, 어떻게 주말 잘 쉬셨어요?
예, 잘 보냈습니다.
예. 자, 그러면 첫 번째 이슈부터 가볼까요?
예, 첫 번째는 이건희 별세, 한국 경제의 명과 암입니다.
어제 25일 이건희 삼성그룹 회장의 별세 소식이 전해졌는데요. 대한민국 경제를 세계 최정상권으로 이끈 공도 있지만 또 다른 한편으로는 이제 정경유착과 또 무노조 경영과 같은 구시대 경영을 답습했다는 과도 언급되고 있습니다.
예, 그 사후 평가가 어떠하든 간에 이제 고 이건희 회장이 그 삼성그룹을 통해 이제 대한민국 경제를 성장시킨 거, 그저 이제 분명해 보이고요.
예.
특히 이건희 회장이 이제는 그 기업가로서 보여준 혁신 정신, 이 혁신 정신은 이제 삼성뿐 아니라 다른 기업들에도 이제 큰 영향을 미친 것으로 보입니다.
대표적으로 이제 마누라와 자식 빼고 다 바꾸자, 예, 이런 말이 또 있잖아요.
예, 신경영 모토인데요.
예.
이는 지난 1993년 6월에 이제 고 이건희 회장이 독일 프랑크푸르트에서 이제는 사장단을 소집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신경영을 선언을 했는데 그때 이런 말을 한 겁니다.
예.
당시에는 이제는 삼성 제품이 국내 1위는 맞습니다. 하지만 해외 선진국에서는 싸구려 제품 취급을 당하고 있었는데요. 일본 제품이 이제는 우수한 성능으로 제값을 받는 것과는 좀 이제는 좀 상반된 입장이었습니다.
그때 당시.
예, 특히 이건희 회장이 세계 최대 시장인 미국의 한 가전 매장을 방문했을 때 이 삼성 제품이 한국 구석에서 먼지를 뒤집어 쓴 채 놓여 있는 모습을 보고, 야, 이거 삼성 브랜드가 이런 대우를 받는다는 거는 우리가 이런 대우를 받는 거랑 똑같다라고 충격을 받았다는 거, 이건 이제 유명한 일화입니다. 이후 이 회장은 이제 국내 1위에 만족해서는 안 된다. 글로벌 경영 환경 속에서 살아남기 위해서는 품질이 최우선이다라고 해서 품질 경영에 힘을 썼는데요.
예.
대표적인 예로 휴대폰 화형식이 있습니다.
예.
예, 1995년에 이제 삼성전자 무선전화기 사업부가 이제 품질 관리를 제대로 하지 못한 상태에서 무리하게 생산을 했는데, 그러다 보니까 불량률이 12%까지 올라가는 그런 큰 문제가 발생을 했습니다.
음.
그러자 당시 이제 휴대전화 15만 대, 시가로는 한 160억 원 되는데요.
음.
이 휴대전화를 모두 수거해서 경북 이제 구미 사업장에서 이제는 불에 태워 폐기한 것입니다.
예.
모든 임직원들이 보는 앞에서요.
예.
이런 품질 경영의 노력은 향후 이건희 회장의 이제는 그 혁신 정신과 이제 결합이 돼서 삼성그룹이 이제는 반도체, 모바일, IT, 뭐 가전과 같은 이제 최첨단 사업 부분에서 세계적인 경쟁력을 갖추게 된 원동력이 된 겁니다.
네.
하지만 이런 공과는 별개로 이제 이건희 회장이 이제 문어발식 사업 확정으로 이제 대한민국 경제를 재벌 기업에 종속하게 한 점도 있고, 또 경영권 세습을 위해 이제 일감 몰아주기 또는 부당 내부 거래를 또 한 점, 그리고 또 그 과정에서 정치권과 결탁을 해 이제 정경유착에 하거나 이제는 무노조 경영을 통해 노조를 탄압한 것은 이제 세계 초일류 기업이라는 타이틀과 맞지 않은 구시대적인 경영 방식 아니냐라는 점에서 향후 이재용 삼성전자 부회장이 꼭 해결해야 될 과제로 남은 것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자, 고인의 명복을 빌겠습니다.
예.
자, 두 번째 이슈 전해주시죠.
두 번째 이슈는 여야 공수처 출범 충돌 예고입니다.
그동안 이제 고위공직자 범죄수사처, 즉 공수처 설치 자체를 반대해온 국민의힘이 그 법조인 출신의 인사 2명을 공수처장 후보 추천위원회 내정을 했는데요. 하지만 공수처 출범까지는 험로가 예상된다는 그런 분석이 또 많습니다.
예, 지난 7월 공수처법이 통과됐습니다. 근데 3개월 넘게 이제 출범 논의조차 하지 못했는데요.
예.
뭐 국민의힘이 아예 반대를 했고 아예 공수처장 후보 추천을 후보 추천위원 자체를 아예 선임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네.
그런데 이젠 지난 24일 자당 몫의 공수처장 후보 추천위원회 임정혁 그리고 이헌 변호사를 내정했는데요. 임정혁 변호사 같은 경우에는 이제 대검찰청 차장 출신의 공안통 검사 출신이고요. 이 변호사는 박근혜 정부 당시에 이제 대한법률구조공단 이사장을 지낸 인물입니다.
네.
일단 공수처장 후보 추천위원회 인원은 다 갖춰졌습니다.
예.
그래서 일단 공수처 출범 논의 자체는 가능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다만 야당 추천위원들에게 사실상 비토권이 있기 때문에 공수처 출범까지는 좀 난항이 예상된다, 이런 평가가 많습니다.
그 공수처법상 추천위원 7명 중에 6명이 찬성 의결을 해야 후보를 낼 수가 있는데 국민의힘이 추천한 위원 2명이 만약에 이제 반대로 일관을 하면은 그 공수처장 임명이 이제 그 불가한 그런 구조지 않습니까?
예. 예, 맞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민주당도 이번에 국민의힘이 추천위원을 선임한 게 이 공수처 출범에 협조할 생각보다는 오히려 민주당이 26일을 마지노선으로 해서 그때까지 선임을 안 하면 공수처법 개정을 통해 아예 단독으로 공수처를 출범하겠다라고 압박했기 때문으로 보고 있습니다.
음, 음,
일단 그 민주당 측에서 낸 이제 공수처법 개정안을 보면은 여야가 각각 2명씩 지명하기로 한 추천위원을 국회가 4명을 지명하는 것으로 바꾸고요.
예,
또 의결 요건도 현행 7명 중 6명 찬성이 아니라 3분의 2 이상, 그러니까 5명 이상 찬성으로 완화하는 내용입니다. 사실상 야당의 비토권이 무력화되는 것인데요.
음,
그렇다 보니 국민의힘 입장에서는 어차피 민주당이 절대 의석을 차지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계속 추천위원을 선임하지 않으면 오히려 법 개정에 명분을 준다고 생각을 해서 그냥 추천을 해서 추천위원을 선임해서 공수처장 후보 추천위원회에 들어가 아예 그 안에서 투쟁하겠다.
음,
이게 더 효과적이다라고 판단한 것으로 보입니다.
예,
일단 민주당 역시도요, 야당 비토권을 무력화하는 이제 공수처법 개정안을 폐기하지 않았습니다. 일단 국민의힘과 계속 논의를 이어가겠다는 입장인데요. 이는 국민의힘이 향후 공수처 출범 발목 잡기를 계속한다면 그냥 전격적으로 공수처법 개정을 하겠다, 이런 의사로 보입니다.
예.
자, 그런데 이 공수처법의 독소 조항 문제가 이제 제기가 되는데요. 그 공수처법이 공수처의 수사 대상을 공무원의 직무 관련 범죄로 폭넓게 규정을 하고 있어서 이 공수처가 그 공직자 사찰기구로 악용될 수도 있다. 이런 그 비판이 또 일각에서 제기가 되고 있죠.
예, 특히 야당인 국민의힘 측에서 제기되고 있는데요.
네.
공무원의 직무 관련 범죄, 이게 너무 범위가 넓어서 법률의 명확성에 위배될 소지가 있다라는 겁니다.
네.
그래서 최근 국민의힘 유상범 의원이 공수처 수사 대상을 이제 공무원의 부패 범죄로 제한하는 내용을 담은 이제 개정안을 대표 발의를 했습니다.
네.
그에 반해 이제는 민주당 측에서는 야, 그걸 바꾸면은 공수처가 출범하는 취지 자체가 몰각된다 라는 입장입니다. 그런데 결국 정치는 협상의 산물이라는 점에서 국민의힘 역시 절대 과반 의석을 가진 민주당을 상대로 공수처 출범을 막지 못할 것이다는 판단을 할 시기가 분명히 올 겁니다.
네.
그렇게 되면 국민의힘이 공수처장 임명 과정에서 뭐 라임 옵티머스 사건 특별검사 도입이나 뭐 북한 인권재단 이사 임명을 이제 협상 카드로 해서 활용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판단되고요. 그리고 여당이 추진 중인 이제 공정경제 3법과 같은 주요 법안도 향후 정치적 협상 대상이 될 수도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음. 네. 그렇게 될 것 같네요, 또.
예.
네. <clears throat> 자, 마지막 이슈 전해주시죠.
다음 이슈는 교황 동성결합법 공개 지지입니다.
교황, 프란치스코 교황이 이제 동성 커플에 대한 법적 보호의 필요성을 강조하면서 그 공개적으로 동성 결합법을 지지한다. 이렇게 이제 입장을 밝혔어요.
예, 동성결합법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면은 동성결혼, 그러니까 동성혼 합법화의 대안으로 이제 이탈리아를 비롯한 유럽 국가와 또 미국의 일부 주가 채택을 하고 있는데요.
네. 네.
남녀 간 결혼으로 발생하는 모든 권한과 책임이 동등하게 부여가 됩니다. 사실상 동성 결혼과 유사하다고 보면 되는데요.
네.
현지 시간으로 지난 21일 로마 국제영화제 개막작으로 상영된 다큐멘터리 영화 프란치스코라는 이제 영화가 있는데 이 영화에서 교황이 동성애자도 주님의 자녀이며 가족이 될 권리를 가지고 있다.
음.
동성애자라는 이유로 그 누구도 쫓겨나거나 불행해져서는 안 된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이어서 우리에게 지금 필요한 것은 동성결합법이다. 이는 그들이 법적으로 보호받는 길이다. 나는 이 법을 지지한다 라고 강조를 했습니다. 프란치스코 교황이 2013년 즉위를 했는데 역대 교황 가운데 처음으로 동성결합법 지지 입장을 밝힌 것입니다.
네.
일단 동성혼 또는 동성결합법에 대해서 종교계가 이제 부정적인 입장을 견지하고 있는데요.
예.
그 가운데 이제 가톨릭 최고 수장인 교황이 이를 지지했다는 점에서 매우 이례적입니다.
그 교황청 안팎에서는 이제 이번 교황의 공개 표명이 그 성소수자 이슈와 관련한 그 카톨릭 교회의 역사적인 방향 전환이다, 이런 평가도 이제 나오고 있습니다.
예, 그런데 이번 지지 입장은 진작부터 좀 예상이 됐는데요.
네.
프란시스코 교황은 아르헨티나 출신입니다.
그렇죠.
근데 수도 부에노아이레스의 대주교로 있을 때에도 동성 결혼 합법화에는 반대했습니다. 하지만 이들의 권리를 법적으로 보호해야 된다는 입장은 계속 밝혀왔는데요. 참고로 아르헨티나는 2010년에 이미 동성 결혼이 합법화됐습니다. 그렇기에 이번 동성 결합법 지지 역시 충분히 예상되었던 상황이고요.
네.
다만 현재 이제 가톨릭 칙령을 보면은 이 칙령이라는 게 내부적으로는 법적 기록이 있는 명령인데요.
예.
이 가톨릭 칙령을 보면은 동성애는 비정상적인 행동으로 일단 규정이 돼 있습니다.
예.
예, 바티칸 교황청의 칙령을 다루는 이 신앙 교리성에 따르면은 지난 2013년 이 신앙 교리성이 동성애를 하는 사람들을 존중한다고 해서 동성애 행위를 승인하거나 동성결합법을 법적으로 인정하는 데에 나아가서는 안 된다라고 규정하기도 했습니다.
예, 예.
그래서 이번 교황의 발언이 과연 칙령을 바꾸겠다는 것인지까지는 명확하지 않습니다. 향후 이에 대해서는 내부적으로 논란이 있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가톨릭계 내부의 논의를 계속 지켜봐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
자, 알겠습니다. 여기까지 오늘 말씀 듣고 또 내일 뵙죠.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자, 시사평론가 리엘파트너스의 이승기 변호사와 함께 했습니다.